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TV 뉴스입니다. 내년도 어린이집 누리과정 예산 편성을 놓고 공방전이 벌어지면서 피해를 보게 된 어린이집들이 집단 반발하고 있습니다. 정부와 시도교육청은 예산 떠넘기기를 하는 양상이어서 혼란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박정인 기자입니다.
어린이집 원장들이 거리에 나섰습니다. 내년 1월부터 문을 닫을지도 모르는 위기에 처해 있기 때문입니다.
어린이집이 지금 모나 모집 기간 중에 한 명도 지금 아이들이 원서 모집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교사들을 지금 다 지금 직장을 잃고 내보내야 할 실정입니다.
논란은 어린이집 누리과정 예산을 편성하는 주체와 규정이 모호한데 있습니다. 유아교육법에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비용을 부담하는 것으로 명시돼 있습니다. 하지만 영유아보육법 시행령은 지방교육 재정교부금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사업 주체도 얽혀 있습니다. 어린이집은 보건복지부 소관인데 예산은 시도교육청을 거쳐 지방자치단체로 바로 지원됩니다. 시도교육청은 정부 예산을 받아 넘겨주는 정거장 역할만 할 뿐 지도 감독권조차 없습니다. 이런 현실에서 정부의 세입마저 감소하자 보육대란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상당수 교육청은 내년도 몇 개월치 예산만 임시로 편성해 놓은 상태. 강원, 경기, 전북은 한 푼도 편성하지 않았습니다. 일부 예산을 책정한 지역도 나머지 재원 대책이 없어 불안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이미 지난 대선 때 현 박근혜 대통령의 공약 사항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철저히 지켜져야 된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재원 대책조차 없는 무상보육 확대 정책이 혼란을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복지TV뉴스 박정인입니다.
지난 9월 용산역에서 시각장애인이 선로로 추락해 전동차에 치이면서 전치 32주의 중상을 입는 사고가 있었는데요. 당시 승강장에는 시각장애인에 대한 안전장치가 없었음에도 한국철도공사는 책임을 회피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에 장애우 권익문제연구소가 공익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김지환 기자입니다.
용산역 승강장에서 추락한 뒤 전철에 치여 중상을 입은 최 씨에 대해 철도공사가 아무런 배상과 대책을 마련하지 않고 있어 장애계가 이에 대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리고 계단이 끝나는 지점 이와 같이 다시 점자 블록을 말씀드렸듯이 용산역 급행열차이기 때문에 도착하는 열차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각장애 1급인 최 씨는 지난 20일 용산역을 이용하던 도중 승강장 밑으로 추락했고 3분가량 방치된 사이 용산역에 도착하는 전철에 치여 전치 32주에 중상을 입었습니다. 최 씨가 추락한 승강장은 스크린도어가 설치돼 있지 않고 이를 대체하는 안전패스가 설치돼 있지만 일정한 간격을 두고 설치돼 있는 안전패스로는 이러한 사고를 막을 수 없습니다. 특히 용산역 안에는 점자블록 등의 유도장치가 제대로 설치돼 있지 않아 장소에 대한 구분이 어렵습니다. 장애계 측은 이번 사고가 승강장을 계단의 사이 공간으로 착각해 일어났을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선형 블록이 설치되어서 계단으로 안내고요. 이 열차가 들어오는 저 이 승강장 짐작하는 것은 계단이 이어지는 곳이고 끊기는 곳이고 계단과 계단 사이에 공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공간에는 유도블록이 없습니다. 그래서 석 씨는 아마 계단을 찾으시다가 이 공간을 계단과 계단 사이에 그 공간이 아닌가 생각을 하셨던 것 같고.
하지만 철도공사는 이에 대한 사과는커녕 이번 사고로 인해 발생한 최 씨의 치료비 2,600여만 원에 대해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았습니다.
저 역시 어떻게 할지 모르고 생계가 지금 위협받고 있는 상황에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철도청에서도 아무런 이런 방구가 없습니다.
이에 대해 장애계 측은 최 씨와 최 씨의 부모 등 3인을 원고로 내세워 철도공사를 상대로 차별구제 청구 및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 대한 소장을 서울서부지방법원에 제출했습니다. 복지TV뉴스 김지현입니다.
내년부터 우리나라 인구 구조가 고령자가 많은 역삼각형 형태로 바뀌면서 본격적인 고령화 사회에 진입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우리투자증권은 전체 인구에서 경제활동 인구가 차지하는 비중이 2012년 73.1%로 고점에 도달해 2013년과 올해까지 3년째 같은 수준을 유지하고 내년에 73%로 내려갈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또 내년 이후부터는 중간 나이층 비중이 높은 다이아몬드 형태에서 고령자가 많은 역삼각형 형태로 전환이 본격화되고 고령화 속도는 1990년대 이후 잃어버린 20년이라 불리는 일본 고령화의 2배에 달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장애인에게 활동 보조를 하지 않고 정부 지원금 5천만 원을 받아 챙긴 일가족 등 7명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대구 동부경찰서는 장애인 활동보조를 하지 않고 단말기에 활동보조 전자카드를 접속시켜 활동지원급여를 가로챈 혐의로 40대 여성 김모 씨와 장애인센터 대표 2명 등 모두 7명을 불구속 입건했다고 밝혔습니다.
김 씨 등은 지난 2008년부터 지난 9월까지 뇌병변 장애인 A씨를 돕지 않으면서 5,100만 원의 활동지원 급여를 타냈는데 복지당국의 단속이 허술하다는 점을 이용해 부모와 동생, 세입자까지 40시간의 장애인 활동보조 정규 교육을 이수시켜 보조금을 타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20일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사랑의 온도탑 제막 행사를 열고 연말연시 이웃돕기 범국민 모금운동 희망 2015 나눔 캠페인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작은 기부 사랑은 시작입니다를 슬로건으로 내년 1월 31일까지 73일간 전국 17개 시도지회에서 동시에 진행되며 모금 목표액은 3,268억 원입니다. 기부 희망자는 ARS 전화 060-700-1212나 문자 샵 9004를 이용해 한 번에 2,000원씩 기부할 수 있으며 인터넷 사이트 행복주식 거래소와 스타 애장품 자선 경매 등을 통해서도 가능합니다. 대한안마사협회 경북지부가 안마사 교육에 참여할 시각장애인 교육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박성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대한안마사협회 경북지부는 부설 안마수련원을 운영하며 시각장애인을 대상으로 지난 9월 22일부터 2015년도 제43기 안마사 교육 신입생 모집 중에 있습니다.
중도실명해가지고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모든 직업을 다 잃어버렸죠. 잃어버리고 또 생활도 잃어버리고 또 사회로부터 관심도 잃어버리고 가족이라든지 친지분들이라든지 중에서 시각장애인이 계시면 이런 기회를, 이런 교육을 받아가지고 사회로부터 보호만 받지 말고 독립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찾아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이번 교육생 모집은 2015년 1월 23일까지 주 5회 하루 6시간 동안 2년의 교육 과정을 거쳐 국가 자격증을 취득하게 됩니다.
공부할 내용이 사실 <laughs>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정상일 때보다도 배로 노력을 해야 되고 아무래도 집에 있는 것보다는 나와서 뭐라도 사람이 할 수 있다는 걸 그냥 자신감을 가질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안마사는 2년 동안의 힘든 교육과정과 현행 의료법, 안마사에 관한 규칙 등 까다로운 절차를 거쳐 안마사라는 자격을 취득하지만 여건상 취업은 어려운 실정입니다.
우리가 안마사를 배치를 시켜도 일단은 이 지방, 특히 지방에서는 어떤 취업할 수 있는 그런 폭이 굉장히 좁습니다. 실질적으로 일을 하다 보면 또 이렇게 수급, 기초 수급 어떤 그런 부분에서 어떤 불이익을 당하고 이렇게 그런 부분에서 일을 이제 안 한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북 지부를 통해 교육받아 안마사 자격을 취득한 사람은 280여 명이지만 취업과 안마원 개원 등 직업으로 활동하고 있는 사람은 90명에도 못 미쳐 정부 차원의 대책과 지원이 절실합니다. 포항에서 복지TV뉴스 박성호입니다.
방금 소개해드린 안마사 교육에 참여하고자 하는 시각장애인분들은 대한안마사협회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보다 자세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구직을 희망하는 장애인과 구인업체가 만나는 장애인 취업 박람회가 서울 노원구에서 열렸습니다. 김소연 기자입니다.
반듯하게 한자 한자 써내려가는 이력서. 오랜만에 찍어본 증명사진이 어색하지만 취업에 대한 강한 의지가 역력합니다. 부스의 담당자가 나와 이력서를 살피고 취업을 희망하는 장애인들에게 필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지난 14일 노원구청 대강당에서는 2014 노원구 장애인 취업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박람회는 서울시립 북부장애인 종합복지관을 비롯해 25개 유관기관이 참가하고 전체 65개 구인업체가 참가해 구인난을 겪고 있는 중소업체에게 인력을 제공하고 일자리를 희망하는 장애인들에게 취업 기회를 제공하는 만남의 장이 됐습니다.
전 사회적으로 사실 그 취업과 고용의 문제는 사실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사실인 것 같고요. 장애인분들에게는 그게 더 큰 어려움으로 다가오는 게 사회 현실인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더 많은 분들에게 취업과 관련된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취업 정보 박람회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평소 취업문이 좁았던 장애인들은 한 곳에서 다양한 업체와 면접을 통해 취업에 대한 희망을 키워갔습니다.
집에서 다들 취업하라고 걱정하기 때문에요. 많은 업체가 있어서 좋아요. 그냥 커피 전문점이나 햄버거 가게요. 꼭 취업하고 싶어요.
장애인들의 고용 안정화를 위해 국민연금공단과 근로복지공단에서는 노후 설계와 실업급여 관련 상담이 실시됐습니다. 서대문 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 나와 바리스타 운영 및 시음 등 부대 행사 진행으로 신체의 장애는 일하는 데 전혀 걸림돌이 되지 않음을 증명하고 주민들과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됐습니다. 이 밖에도 지역사회 주민들을 대상으로 다중지능교육연구소의 지문적성검사, KT 서포터즈의 모바일 활용 방법 안내 등 다채로운 부대 행사도 마련됐습니다. 복지TV 뉴스 김소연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유치원과 어린이집 보육료 지원카드가 내년 1월부터 통합됩니다. 이번 지원카드 통합으로 아이가 어린이집에 다니다가 유치원으로 옮기거나 유치원에서 어린이집으로 이동할 경우 새로운 보육료 결제카드를 발급받아야 하는 불편이 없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시가 오는 30일 서울 서초동 한전아트홀에서 다문화 가정 어린이, 외국인 근로자 등을 초청해 합창 콘서트 동행을 공연합니다. 이번 콘서트에는 한국전력, 효성 한마음, 산업부 울림, 쥐벨리 하모니 등 4개 합창단 등이 무대를 꾸밉니다. 경상남도가 오는 12월 4일까지 도내 사회복지시설을 대상으로 각종 안전사고 발생과 시설 재난 피해를 예방하고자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점검 대상은 도내 500여 개 사회복지시설이며 부대시설의 안전성과 화재 예방 및 소방 설비, 보호 대상자에 대한 손해배상 보험 가입 여부, 생활자 건강관리 대책 마련 등입니다. 경기도 양평군이 제1회 양평군 심폐소생술 경연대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대회는 양평군의 넓은 면적으로 인해 응급상황 발생 시 119 차량이 도착하는 데 많은 시간이 소요돼 환자의 생사를 가르는 5분의 골든타임을 놓칠 수 있다는 것에 착안해 실시됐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각 읍면별 남성팀과 여성팀 총 22개 팀이 출전해 현장 확인 등의 상황 판단과 빠른 119 신고 및 제세동기 작동 등 기술 부분에 대해 경연을 펼쳤습니다.
미리 보는 장애인 신문 시간입니다. 1073호 장애인 신문의 첫 번째 기사는 송파 세모녀법이 국회 복지위 법안 소위를 통과했다는 기사입니다. 특히 부양의무자 기준의 경우 폐지가 아닌 완화로 결정됐다는 내용입니다. 따라서 여야는 부양의무자가 수급자를 부양하고도 중위소득 수준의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부양능력 있음 선정 기준을 완화해 약 12만 명을 추가로 보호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부양비 부과 기준선도 현재 부양의무자 최저생계비의 185%에서 중위소득까지 상향 조정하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 기사입니다. 국민권익위원회가 철도 승차권과 영수증에 장애인이라고 표시하는 것에 대해 개선 권고를 내렸습니다. 권익위는 한국철도공사의 장애 여부가 노출되지 않도록 특수기호 등으로 대체하는 방안을 마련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또한 권익위는 국가공무원 채용시험의 운영 방식에 대해서도 현재 저녁 9시까지 접수하도록 운영하고 있는 사이버 국가고시센터 홈페이지를 24시간 접수가 가능하도록 하라고 개선 권고했습니다.
마지막 기사입니다. 새정치민주연합 김용익 의원이 장애인 활동지원법 개정안을 발의했다는 일면 기사입니다. 개정안에는 활동 지원 서비스의 확대와 부양 의무자 기준 삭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김 의원은 부양 의무자 기준 삭제와 등급 범위 확대를 통해 모든 등록장애인이 활동 지원 서비스의 필요성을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도록 법적 근거를 마련하고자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 미리 보는 장애인 신문이었습니다.
이야기가 있는 시간, 오늘의 한 컷입니다.
비록 많은 사람들이 그랬다 할지라도 저는 제 자신에 대해서 한 번도 의심해 본 적이 없습니다. 미 플로리다대의 외팔 농구선수 잭. 그의 대학 신입생 데뷔전에 미국 언론계가 주목했습니다. 불굴의 의지로 대학농구 최고의 무대에 선 잭은 이날 팬들의 기립박수를 받았습니다.
농구에 대한 열정, 그리고 자신에 대한 믿음을 보여주는 잭 호드스킨스. 끊임없이 노력하는 그의 의지가 오늘날 우리 현대인들에게 큰 감동으로 다가왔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복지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